어.
잘 판다.
그러게. 짠? 어딨어?
짠.
거기다 꺼내놨어?
응.
<laughs>
그러게 쿨피스 맛이 아예 안 난다.
아, 그래? 여보다?
사이다를 가져와야 되겠어.
그러자. 태용아, 태지야. 아, 여보. 여기서 보면 저 위에가 다 비어있어.
어?
저 위에가 다 비어있어, 저 위에.
그러, 그치, 알지? 나, 알고 있잖아.
음.
몰라, 모르는 거 아니잖아.
그렇긴 한데.
그러니까 저기로 circulate가 되는 거죠, 완전. Ventilate.
그치. 제 식사는 안 하겠지만. 짠. 하... 그래서 잡혔다. <laughs> 안에서 먹는 거, 어, 밖에서 먹는 게 낫겠다.
너무 잘했지.
이 정도 말하면 괜찮지 뭐.
그러니까.
음, 엄청 달아.
근데 여기 캠핑장에 그래도 조명을 이렇게 해줘가지고 분위기가 꽤 있어.
그니까 이게 벚꽃 바로 위에다가 이렇게 벚꽃 지기 전에 오니까 다행이다, 그치? 서울은 벚꽃 다 떨어졌는데.
근데 우리 옛날에 갔던 인천의 그 어디지?
음.
강화도에 있던
음.
그 뭐야? 그거 시동 자꾸 켜던 그
뭐? 강화도?
어, 앞, 앞 팀에서 시동 계속 켰잖아.
추워서?
아니?
뭐? 왜?
바, 배터리 없다고.
아,
그 캠핑장. 그 캠핑장은 진짜 그냥 말이 캠핑장이지 view며 뭐며 아무것도 없었잖아, 그치?
그냥 뭐 불 때러 가는 건.
그러니까 딱 그, 진짜 거의 게다가 화생방.
음.
근데 여기는 불을 떼더라도 사, 사방으로 싹 퍼지고 조경도 잘 해놔가지고
이게 세, 이게 사이트 간격이 넓어서 그런가, 이게?
넓지는 넓지는 않지.
넓지 않나?
근데 이게 사이트가 딱 닭장처럼 탁탁탁.
음.